소득이 가장 높은 사람들조차도 강남에 지금 아파트를 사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다고요.
네.
그만큼 가장 큰 역사적인 거품이 있다는 겁니다. 저는 7, 8월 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본격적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뭐 대표님도 알고 계시지만 서울 집값이 다시 꿈틀꿈틀 거리고 있으면서 김기원 대표님이 이제 데이터로 말씀하시는데 뭔가 잘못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의견을 남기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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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충분히 계실 수 있죠.
일단 오늘 뭐 전반적인 부동산 시장 여쭤보겠지만 그 전에 이런 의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충분히 공감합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상한다는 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부동산 빅데이터라고 하는 이 총이 있어요.
네.
네, 총이 있는데 미래는 계속 뛰어다니죠. 근데 이게 전혀 예상 못했던 그런 돌발 변수들이 자꾸 튀어나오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2025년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는 제가 그렇게 얘기했죠. 상중하폭 아니면 상저하폭. 네, 그래서 좋으면은 뭐 2008년이나 2022년처럼 일부 지역은 올라갈 수도 있지만 하반기가 진짜 위험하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상반기가 나쁘진 않을 수 있고 작년 정도 분위기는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이게 토지거래 허가가 해제가 되면서 이게 시장이요 지금 너무 뜨거워요.
네. 네. 아, 부럽죠. 뜨거워요?
너무 뜨거워요.
뜨겁.
그러니까 얼마만큼 뜨거웠냐면 24년 부동산 시장이 뜨거웠잖아요.
네네.
그때가 특히 뜨거웠을 때가 이제 7월, 8월이 정말 뜨거웠는데, 특히 7월이 정말 뜨거웠는데 거의 이 정도에 지금 벌써 육박합니다.
네. 아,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랑 송파구 잠실동이랑 강남구 삼성, 대치, 청담동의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해제한 건데 지금 실제 현장 분위기가 뜨겁다라는 거죠.
네. 네, 특히 강남이 뜨겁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지금 다들 느끼시는 경기 너무 안 좋고 다들 느끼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엄청난 지금 얼음물 속에 지금 우리가 있는 거예요.
네.
얼음물 속에 있는데 지금 갑자기 하늘에서 토지거래 허가가 풀리면서 여기서 뜨끈뜨끈한 지금 물이 떨어지고 있는, 어디만?
동아시티. 네. 네.
이 강남 쪽만.
아.
네, 현재 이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요런 게 그러면 서울 집값 전체에도 영향을 줄까요? 이 뜨거운 물이 흘러나오면.
아, 당연히 영향을 주죠. 아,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주변으로 조금씩 번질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서울의 강북도 조금은 지금 상황이 좋아지고 있고, 상대적으로 이제 경기도나 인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뜨겁지는 않고요. 강남이 제일 뜨겁고, 그 다음 서울 외곽이 뜨겁고, 그리고 또 데이터로 봤을 때 이제 주목할 만한 점이 지금 이제 거의 한 3년 만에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동안 정말 좋지 않았던 세종과 대구에 상당히 긍정적인 변화의 신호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
이게 근데 지금 거의 3년 만이라는 거. 네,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앞으로의 기회는 수도권이 아니라 지방에서 올 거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그래서 조금씩 지금 긍정적인 신호가 나오고 있고, 요게 이제 하반기에 큰 충격파가 좀 오면서 아마 동반 또 떨어질 거예요. 그래서 올해 가을 연말이나 내년 상반기 정도에는 저는 일부 지방에서부터는 뭐 진짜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절호의 매수 찬스가 오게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세종과 대구에 근데 3년 만에 변화의 신호, 이게 뭔데요?
아, 네. 이게 뭐냐면요. 데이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대한민국 수없이 많은 데이터가 있지만 그 지역의 상황을 가장 발빠르게 알 수 있는 데이터가 뭐냐? 요것도 한 2주 정도 느리거든요, 지금보다는. 그런데 이게 제일 빨라요, 어떤 데이터보다. 이게 이제 KB에서 만들어지는 이제 매매 전세 수급 동향과 거래 동향이라고 하는 데이터입니다. 자, 근데 보시면 대구랑 세종이 이제 위로 올라갔죠, 이렇게.
네.
예, 근데 이런 일이 지금 3년 만입니다. 자, 대구를 보여드릴게요.
위로 올라간 게 어떤 의미인가요?
아, 위로 올라간다라는 거는 이제 전세 수급이 좋아지는 겁니다. 부동산 시장이 안 좋았던 부동산 시장이 좋아지기 위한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일단 전세 시장이 좋아져야 돼요.
네.
즉, 전세 공급보다 전세 수요가 많아지게 되는 그 딱 숫자가 100이거든요. 근데 100보다 올라갔다는 얘기는 이제는 전세 시장에서 공급보다 수요가 많아졌다라는 거고.
네.
자, 그러면 전세 시장이 좋아지겠죠? 그리고 향후에 공급만 많지 않으면 이제는 매매 시장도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근데 대구를 지금 클릭을 해서 제가 보니까 대구가 어때요? 지난 22년 5월달 이 이후로 거의 100m에서 놀다가 이제 보시면 110까지 올라섰습니다.
네.
이 정도면 지금 거의 3년 만에 지금 올라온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대구 같은 경우는 제가 21년 4월달, 5월달부터 엄청나게 경고를 많이 했었거든요. 진짜 위험하다고. 근데 이제는 제가 명백하게 제가 이제는 희망의 메시지를 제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근데 당장 이게 매매가의 상승으로 돌아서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내년 어느 즈음부터는 대구의 아파트 가격도 전세뿐만이 아니라 매매도 이제 확실하게 돌아설 걸로 저는 판단됩니다. 자, 그리고 세종 같은 경우도 보시면, 자, 세종은 벌써 매매 시장 조금 꿈틀거리죠.
네.
네, 지금 요 정도 지금 2주 연속 흐름을 보인 게 얼마 만이냐면요. 23년 10월달 이후로니까 거의 한 1년 반 만에 지금 처음입니다. 요 정도로 지금 약간의 매매 시장이 세종이 조금 좋아지고 있고, 전세 시장도 보시면은 106까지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 정도 수치도 지금 23년 가을달 이후로 처음이에요. 1년 반 만에. 그래서 세종마저 돌아서면서, 그래서 전국에 모든 지역이 전세 수급이 100보다 이제 올라갔어요. 이게 아주 오랜만에 있는 일입니다. 즉 전국의 거의 모든 지역에서 전세 시장이 안정화되고 있다. 자, 그리고 요 얘기가 나온 김에 강남 얘기를 잠깐 좀 드리면, 요게 이제 위에 있냐 밑에 있냐도 중요한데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근데 가장 오른쪽에 있는 지역이 어디죠? 강남. 즉 대한민국에서 지금 매매 시장이 가장 뜨거운 데가 어디냐면은 강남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압도적으로 좋죠. 강남이 지금 76인데 이 보세요. 와, 이 정도면요. 작년에 지금 7월달 가장 뜨거웠을 때랑 거의 비슷해요. 그만큼 지금 시장이 단기적으로 굉장히 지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강남이 그럼 이만큼 뜨겁다라는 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풀면서 투자 수요가 그만큼 들어왔다는 건가요?
토지 거래가 해제가 되면서 사실 그동안은 강남을 보고는 있었지만 그냥 어쩔 수 없이, 왜냐면 실거주를 해야 되니까. 근데 그랬던 분들이 이제는 뭐예요? 실거주 없이도 사게 될 수가 있죠.
그렇죠.
네, 그렇다 보니까 그런 투자 수요가 몰리게 되면서, 그러면서 또 뭐 또 계속 상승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야, 이제는 이것까지 풀렸다, 이제 강남 또 앞으로 계속 올라간다.
네. 맞아요.
네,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고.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 이거는 진짜 오래가기 힘들다라고 제가 좀 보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그 중요한 질문을 해야 되는데, 제가 또 부동산 관련된 관계자분들 드린 거, 옥수동에 안 팔리던 급매물도 거래되고, 한남동, 성수동, 반포동에도 매물 실종되고 가격이 상승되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 뭐 잠실에 이런 데 집값이 오르면 사실 반포는 이게 지금 풀린 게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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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원래 이제 잠실 강남에 집값이 있으니까 잠실 이렇게 올라오니까 반포는 더 올라가야지 하고 이렇게 이런 현상이 있다고 하는데, 그분들은 여기 앞으로 이어질 것이다.
네. 맞습니다. 네.
일단은 집주인들이, 매도자들이 구좌를 닫았다.
네.
팔지 않는다. 사고 싶은 사람들 많은데 이렇게 얘기하고, 지금 대표님은 아니다.
네.
좀 더 상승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것이다.
네.
떨어질 것이다 하는데 왜요?
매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네.
일단 지금은 이제 단기적인 수급 때문에 이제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우리를 둘러싸고 제가 아까 이제 사우나 탕에 제가 비유를 말씀드린, 우리가 지금 처해 있는 환경이요, 엄청난 지금 냉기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우리 김 작가님 주변에 요즘 뭐 사업하시거나 뭐 하시는 분들 진짜 이 안 좋은 정도가요, 정말 이게 굉장히 도를 넘어서고 있고, 지금 뭐 건설사가 지금 뭐 1, 2월 달만 해도 지금 수백 개가, 1, 2월 달만 해도 지금 상당한 지금 건설업체들이 다 부도가 지금 났고, 지금 또 서울에도 뭐냐면은 미분양이 사실 분위기가 좀 미분양 없어야 되잖아요.
요즘에 경기 안 좋죠. 네.
지금 서울의 미분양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굉장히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 서울의 지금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를 서울의 강남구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데이터를. 최근에 이제 저희가 추가적으로 좀 만든 데이터들이 있거든요. 자, 이제 보시면은 그동안 이제 보여드렸던 데이터가 바로 이겁니다. 제가 이제 단일 지표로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게 주택구입 부담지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대출을 끌어서 내가 집을 사서 갚는 이 여력. 근데 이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중위소득만 가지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또 일부 분들이 강남을 아파트 사시는 분들 소득이 제일 높으신 분들인데 왜 중간 정도의 위치에 있는 이분들의 소득으로 하냐. 그래서 이제 제가 또 개발팀에 얘기를 해가지고 이거를 분위별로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소득이 가장 높은 상위 10% 이분들의 소득을 가지고 요 데이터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때요? 여전히 303. 역사적으로 굉장히 높은 수준이에요. 즉, 소득이 가장 높은 사람들조차도 강남에 지금 아파트를 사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다고요.
네.
그리고 지금 사시는 분들은, 강남에 지금 사시는 분들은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돈이 있으신 분들이 아니고, 지금은 그러니까 사실 돈이 있다라는 거는 당연히 다주택자 분들이신 거고, 이분들은 당연히 또 추가로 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부동산을 좀 잘 모르시는 신흥부자이거나 이러신 분들이 지금 이제 강남 아파트를 지금 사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택 부인 부담 지수가 높다는 거 하나만으로 강남 집값이 더 오르지 못할 것이다 말할 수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절대 그렇지 않죠. 추가적인 증거들이 사실 너무 많은데, 만약에 이제 강남이 지금의 가격이 설명이 되려면요, 강남의 월세 수익률이 설명이 돼야 됩니다. 강남의 아파트 월세 수익률도 좋아야 되겠죠. 지금 매매 가격 대비해서. 자, 그런데 강남이 지금 몇 프로냐면요, 강남이 전국 지금 서울 꼴등입니다. 1.5%의 수익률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강남에 건물을 샀는데 수익률이 1.5%인 거예요. 자, 이런 건물을 사시겠어요? 안 사시겠어요? 우리 김 작가님 같으시면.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대출 이자랑 안 맞을 것 같은데.
안 맞죠? 지금 이게 강남의 현실이라고요. 자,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모든 자산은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 자, 2020년과 21년에 그때 건물 사셨던 분들 지금 다 어떻게 되고 있죠? 대출 많이 껴서 건물 사시는 분들 전부 다 지금 경매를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고 너무 힘들어 하세요. 그러니까 모두가 그때 열광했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게 저는 강남 서초의 아파트 시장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월세로 설명이 되는 거고, 또 제가 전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매매 시장과 전세 시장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필요가 있는데, 자, 매매 가격과 전세 시장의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데이터가 똑같을까요?
네네.
안 똑같을까요?
비슷하지 않나요?
그쵸?
네.
비슷하죠?
네.
네, 거의 똑같아요. 딱 하나의 아주 두드러진 차이점이 있습니다.
뭐죠?
그게 뭘까요? 바로 전세는 투자 목적이 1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왜? 내가 전세를 10억에 들어갔는데 전세금이 10억 올랐다고 집주인이 아이고 고맙습니다 하고 나한테 11억 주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내려가도 마찬가지고.
네.
그래서 전세 시장은 투자 수요가 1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매매 시장은 뭐예요? 투자 목적이나 투기 목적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의 가격이 설명이 되려면요, 이 전세가 대비한 전세가도 너무 좋아야 돼요, 지금.
네.
자, 그런데 그 데이터를 만든 게 바로 뭐냐면 이 PJR이라고 하는 겁니다. 뭐냐면 price to 전세 ratio. 그래서 전세 가격 대비해서 지금 매매 가격에 얼마나 거품이 있는지 없는지를 측정하는 데이터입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낮을 때는 2016년인데 16년 초 160%가 안 됐어요. 즉 전세 가격이 이 정도인데 매매 가격의 이 고평가 정도가 많지 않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얼마입니까? 강남의 수치가 286이죠. 매매 가격 대비해서 286%가 지금 높다라는 겁니다. 지금 역사상 최고인 거 보이세요? 역사상 최고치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실제 사용가치인 강남구의 전세 가격 대비해서 매매 가격에 그만큼 가장 큰 역사적인 거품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지금 굉장히 지금 위험한 상황이다. 이게 제가 2025년에 부동산 시장을 제가 얘기할 때 비슷한 연도가 제가 말씀드린 게 2022년, 특히 경제 상황까지 고려하면은 2008년하고 너무 똑같아요, 지금.
근데 그때랑 지금이랑 다른 건 뭐냐? 그때는 고가 아파트 시장 이미 무너지고 있었고 저가 아파트 시장만 활활 타올랐어요. 지금 강남 타오르듯이. 근데 지금은 거꾸로죠. 근데 그 이유가 뭐냐? 그건 바로 모두가 영끌에서 미친 듯이 아파트 샀던 20년과 21년에 10억 이상 아파트는 대출을 안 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끌에서 산 사람이 없었고, 그래서 하락도 20년 하락기에 그렇게 하락폭이 아주 크지 않았고 반등도 그 어느 때보다 빨리 나왔던 거죠. 근데 그 이후로는 다시 대출해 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2008년과 다르게 고가 아파트 시장에 굉장한 거품이 있는 거고, 이 거품이 이제 올해 하반기, 저는 7, 8월 달 지나고 나서부터는 본격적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본질적인 가치가 있고 사람들이 막 미쳐가지고 거품이 잔뜩 껴있을 때가 있고 반대로 이게 저평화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의 강남 아파트는요, 지금 월세 수익률로 보나 그 다음에 실제 사용가치는 전세로 보나 거품이 역사상 가장 많은 시기다라는 겁니다.
근데 혹시나 지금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까지 풀면서 지방에 계신 분들이 돈 있는 분들이 또 서울에 원래 강남이나 뭐 서초나 송파 이런 데 집을 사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런 돈들이 더 몰려와서 그 거품이 사실 버블이 가장 무서운 건 어디까지인지 알 수 없는 거니까 이게 더 커질 수도 있는 요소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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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의견 어떻게 보시나요?
자, 이것도 데이터로 보여드릴게요.
네.
자, 보시면요. 자, 요 데이터가 바로 서울의 강남구를 외지인들이 사는 겁니다. 외지인들이. 자, 근데 보시면 평균이 한 90채 정도 샀어요.
네.
지난 20년 동안 한 달에 90채 정도는 외지인이 샀습니다. 자, 근데 요즘 외지인 투자가 많이 늘어났다고 하는데 요 최신 데이터가 12월 달이거든요.
음, 네.
64채. 작년에 7월 달, 8월 달 때 좀 많았죠? 네, 요때 한 두 달 많았고. 그러니까 뭐냐면 외지인들은요, 어떻게 보면 시장이 뜨거울 때는 이제 외지인들이 관심이 좀 들어왔다가 다시 사그라드는데 이 수치가 많다고 볼 수가 없는 수치예요. 이 정도면 우리 김 작가님 보시기에 이게 그렇게 많은가요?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요.
그렇게 보이지 않죠?
야, 근데 토호즈 풀리고 간 다음에 데이터 되게 궁금하네요.
그렇죠. 토제 이번에 풀리면서 저는 이게 이만큼 늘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추세적으로 계속 늘어날 거냐? 이건 아니다라는 거죠. 저는 오히려 지방이 훨씬 더 기회가 많아요. 제가 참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제가 좀 빠른 것 같아요. 항상 저는 미래를 내다보고 무릎 밑에서 사는 걸 좋아하니까.
네.
그래서 지금 뭐 지방 끝났다, 서울이 최고다 얘기하시는데 아마 이제 뭐 내년부터는 결과 확연하게 드러날 거고, 그리고 이제 이야기가 좀 나온 김에 제가 우리 김 작가님을 제가 이렇게 뵈면서 평소에도 참 대단하신 분이시다.
네네.
대형 유튜브를 운영하고 이래서가 아니라 어떤 자기 관리나 인생을 살아가는 이런 모습들이 참 대단하신 분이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최근에 또 엄청난 기부를 또 하셨더라고요.
네네. 어떻게 하다가 보니까 했습니다.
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거의 2억 정도 기부하신 거랑 똑같아요.
실제로는 제가 어쨌든 1억을 기부했죠.
그렇죠.
네.
근데 왜냐면 1억을 기부하려면 내가 2억을 벌어야 내 통장에 한 1억 정도 있거든요.
세후로 치면.
세후로 치면.
저 그 이야기 방금 이제 촬영 전에 해주시게 무슨 말인가 싶었는데, 아, 그 뜻.
네. 그러니까 매출을 사실 2억을 올려야 1억 기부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내 수중에 남는 게 딱 그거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가 한번 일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아, 뭔가요? 뭐 하시려고요?
뭐냐면은 아, 김기원 뭐 21년에 한번 말해가지고 운 좋게 한번 맞힌 거 아니야. 뭐, 어?
네.
또 23년, 24년 계속 반등 나오고 25년에도 이러니까 아유, 데이터가 뭐 무슨 의미가 있어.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개인분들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을 수 있죠.
근데 사실 저희 기업들 고객은 계속 많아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저도 작은아마 제가 기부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뭘 어떻게 일단
어떻게 제가 하려고 하냐면, 저는 올해 부동산 시장의 고점이 저는 25년 6월 달 정도가 될 거라고 봐요. 자, 그래서 25년 6월 달, 6월 말의 가격을 기준으로 올해 연말까지 이때보다 떨어지지 않으면 제가 1,000만 원 기부하겠습니다.
네. 2025년 6월 말 고점 대비 25년 12월 말에
네. 네. 데이터가 떨어지지 않으면, 네.
떨어지지 않으면 어디 집값 기준인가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올라가 있다.
강남 3구인가요?
서울 기준으로 하시죠.
서울인가요? 서울 기준.
네, 서울 기준으로. 그리고 데이터의 기준은 저희 또 리치고로 하면은 또 저기 오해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한국부동산원의 실거래 가격 지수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한국, 왜냐면 이게 제일 공식 통계로서 정확하니까.
좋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는 올해 12월 말에 데이터가 나오려면요, 내년 한 2월 달 지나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3월 달 정도에 저희가 검증 영상을 찍고,
알겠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촬영한 날짜는 2025년 3월 13일입니다.
네, 제가 기부를 할지 말지. 네, 그래서 혹시라도 맞으면, 네, 맞으면은 뭐 기부할 수 있는 기회가 없어지는 거지만, 혹시라도 제가 틀리면 제가 사죄하는 의미로, 아, 틀렸네요 하고, 예, 틀렸네요 하고 제가,
네. 네. 좋은 쪽에. 네. 맞춰도 좋은 거, 틀려도 좋은 거네요.
아, 그렇죠. 예, 맞추면 맞추는 대로 좋고, 틀리면 또 틀린 대로 또 제가 또 기부하는 거니까.
네. 네.
네네.
그러면 근데 요즘에 집값 상승 얘기하시는 분들도 예전과는 다르게 이제 전국적인 집값 상승이 아니라 이제 서울과 지방, 수도권과 지방, 서울 안에서도 핵심지, 비핵심지 양극화로 상승 얘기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졌단 말이죠.
네. 네. 네.
근데 대표님은 서울 집값도 이제 떨어진다고 보시는 거죠.
네. 서울 집값이 지금 거품이 가장 많이 있고요.
네.
이 양극화를 불러온 이유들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양극화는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10억 이상 고가 아파트 시장밖에 없어요.
네.
나머지 시장 다 지금 초토화돼서 분위기 너무 안 좋고요. 자, 예를 들면 미분양 같은 경우를 보셔도요. 자, 요 데이터를 보시면 이제 서울의 미분양이 한 1000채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한 900, 뭐 30, 40, 50 정도 하다가 1월 달에 이제 갑자기 1352채, 거의 400채가 늘어난 거예요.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었습니다. 예, 근데 그 지역이 어디냐? 요 빨간색 강동구, 그 다음에 중랑구, 동대문구, 성북구, 요 네 군데예요. 예, 그리고 이제 강남이나 이쪽은 이제 단 한 채도 없고요.
네.
예, 이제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서울도 사실은 분위기가 분양시장이 이렇게 안 좋고 미분양이 1월 달에 크게 늘어났다는 건 그만큼 안 좋은 건데, 요게 토호제가 딱 하면서 지금 강남 3구 위주로 지금 굉장히 뜨거워진 거거든요. 자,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현재 지금 벌어지는 현상만 보고 앞으로 계속 더 좋아질 거다라는 건 이런 거랑 똑같은 거예요. 최근 미국 주가, 특히 테슬라도 고점 대비 정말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그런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테슬라가 좋으니까 아, 테슬라 계속 갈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네. 자, 그런데 지금의 여러 이제 상황들을 보면요. 이제는 돈 많으신 분들 중에서도 정말 정말 힘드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뭐 특정인을 제가 언급을 하는 건 아니니까 이제 모 회장님이 이제 땅을 한 2천억짜리 정도를 사는데 자기 돈이 뭐 한 500억 이상 들어간 거예요. 이런 분이면 사실 엄청난 자산가잖아요. 어마무시한 자산가인데 이분도 지금 유동성 지금 함정에 지금 빠졌습니다. 예, 지금 한 단돈 100억도 안 되는 돈이 없어가지고 구하지를 못해서 자칫 잘못하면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이곳저곳에서 지금 저는 계속 지금 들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지금 보세요. 정말로 부동산 시장이 좋으면은 건설사들이나 이렇게 많은 또 관련 기업들이나 이런 안 좋은 얘기들이 나오겠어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벌어지는 현상만 가지고 지금 이런 현상이, 이 뜨거운 일부 지역의 현상이 앞으로 영원히 지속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뭐 테슬라가 영원히 상승할 거다, 미국 주가는 영원히 상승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거랑 똑같다는 거죠. 근데 이런 환상이 25년 하반기에는 깨질 가능성이 아주 지금 높다라고요.
그럼 지금 서울 아파트 거래량 매물 지금 요즘에는 지금 어떻게 되나요?
네, 데이터를 한번 볼까요? 자, 이제 3월 9일까지 집계된 서울의 아파트 매매 거래량입니다.
네.
자, 이제 보시면은 이제 아직 2월 달 거는 아직 전혀 집계가 안 됐겠죠. 근데 지금 거래 동향 데이터를 봤을 때는 지금 3월 9일이니까 지금 2월 달 한 초반 정도밖에 아마 집계가 안 됐을 거예요. 근데 벌써 지금 3,700건이잖아요. 저는 이게 한 7,000건 가까이 늘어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2월 달 같은 경우는. 그래서 거래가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느는 이런 현상들이 아마 나타날 수 있다.
네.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거래가 지금 단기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물을 보시면 요게 이제 서울의 매물인데, 매물은 어때요? 거의 지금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지금 9만 1,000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팔려고 하는 매물은 굉장히 많이 쌓여 있다. 그럼 실제 매물을 한번 볼게요. 지금 토제에서 또 가장 또
요즘 잠실에 30억 찍었다는 얘기 사실인가요?
여기 이제 한번 보시죠. 자, 일단 보시면 송파구 지금 잠실 5단지 같은 경우는 지금 30억 찍었고요. 예, 그 다음에 지금 리센츠 잠실, 예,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3월 3일에 지금 실거래가가 지금 27억 찍혔고요.
네.
2월 17일에 이제 27억 7천, 2월 14일에는 또 28억까지 찍혔네요.
네.
여긴 또 로얄층이기도 하고, 그래서 28억 5천 정도까지 지금 찍혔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호가를 한번 볼게요. 자, 이제 보시면은 27억에 지금 하나 있고요. 27억 4천만 원 하나 있고, 굉장히 많은 매물이 29억이랑 30억에 지금 매물이 가장 많이 지금 쌓여 있어요. 그래서 한 29억에서 30억 정도에 지금 많은 거고, 매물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 토호제 풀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호가가 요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24억 3천이 최저 호가였는데 토호제 풀리고 나서 지금 27억, 단숨에 지금 한 3억 가까이 지금 예, 이렇게 올라간 지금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걸 보면은 또 와, 예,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6월 달 정도에 끝날 가능성이 아주 높다.
네. 잠실 때문에 반포도 뜨겁다는데 반포는 지금 어떤가요?
아, 반포도 한번 볼까요?
토지거래 가격이 풀리지도 않은 곳이 뜨겁다는 게 저는 좀 웃기더라고.
아, 근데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예, 왜냐 풍선 효과 같은 거죠.
풍선 효과 같은 거.
그래서 어디가 뜨거워지면 그게 이제 번지거든요. 원빌리로 가 서초구 대장이네요. 네, 서초구의 대장입니다.
그죠, 그죠.
예. 자, 이거를 보시면은 최근에 실거래가가 이제 2월 달, 2월 8일 마지막이고요. 예, 50, 요거, 예, 9평이요.
이 9평인가요?
지금 34평. 예, 그래서 52억 8천만 원. 34평 52억이면은
여기 60억 찍었다는 얘기는 봤었는데, 그 실제로 찍혔는, 제가 알기로 60억이 RR.
최고가 60억에 찍혔는데 24월 8월 달에, 작년 8월에.
예. RR, RR.
예.
완전 좋은 동에, 완전 좋은 층에.
예. 예, 작년 8월에 최고가 60억 찍었고요. 자, 그럼 호가가 어떤지를 한번 래미안 원베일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호가 변화가 없네요.
오.
예, 이제 보시면, 예, 48억, 그전에도 한 48억, 49억 정도, 지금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토호제 풀린 단지랑 그렇지 않은 단지랑은 호가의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이거는 일시적일 것이다 라는 게 대표님의 의견.
예, 일시적, 왜냐면, 자, 수요와 공급이 있는데, 이건 수요를 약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인인 거예요.
그렇죠.
네, 본질적인 건 하나도 바뀌는 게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절대 몇 달 가지 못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도 사실 토지거래 허약구역을 푸는 것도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이제 정책인 건데, 앞으로 정부에서 부동산 관련 정책은 좀 어떻게 펼칠 거라 보시나요?
맞습니다. 지금 또 이번에 토호제 풀리고 또 2월 달에 또 가계대출도 굉장히 많이 늘고 또 하다 보니까 지금 가계대출이 좀 위험한 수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관리를 저는 할 것이라고 좀 보고 있고, 그래서 스트레스 DSR 이제 3차 시행되는 올해 한 7월 달부터는 이런 어떻게 보면 이제 대출이 이전보다 쉽지가 않기 때문에 또 경기, 저는 이제 올해가 2008년하고 너무 유사하다고 좀 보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미국에서도 지금 경기 침체 확률이 지금 40% 이상이다. 지금 이런 얘기도 지금 나오고 있고, 저번에도 나와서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빅 컷 금리를 인하를 한다라는 거는 이거는 굉장히 강력한 경기 침체 신호고, 요게 지금 지난 25년 동안 딱 세 번 있는 일이고, 빅 컷 금리 인하하고 나서 한 1년 정도 후에 이제 뭔가 항상 문제가 터지거든요.
네.
그래서 올해 가을이 저는 굉장히 이제 위험하다. 그래서 안 그래도 당뇨병 걸린 환자처럼 한국은 계속 지금 경기가 지금 너무 안 좋아지고 있고 다들 느끼고 있잖아요. 유일하게 지금 괜찮은 거 뭔가 이 강남 쪽, 요쪽 지금 부동산인데, 요게 이제 올해 가을, 여름 가을에는 이제 미국의 경기 침체와 더불어서 상당히 좀 급락장이 펼쳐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그럼 데이터로 봤을 때는 이제 어떤지 대표님 설명해 주셨는데, 대표님 또 현업에 계시니까 시장에서 이제 공인중개사나 뭐 집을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만나 뵐 텐데, 그분들의 심리는 어때요?
네. 네.
요즘에 막 집을 사고 싶어서 지금 안달이 났네, 아니면 아 팔아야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거는 일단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는 뭐냐면, 아, 지금 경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닌 것 같다.
네. 그렇죠.
지금 굉장히 심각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거의 다 하세요. 심지어 어떤 분은 자기는 굉장히 좀 유명하신 분인데 건축 쪽에서 이분은 자기는 금융위기 코로나 때 어려운 거 한 번도 자기는 느껴본 적이 없대요. 그런 시기에도. 그런데 지금은 진짜 숨만 쉬고 있다고. 너무 힘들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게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완전 일반인 분들 있죠. 내 집 한번 사본 적이 별로 없으시고 사봐야 뭐 한 번 사보고 잘 모르시는 이런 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안절부절하는 것 같아요. 막 안절부절. 이러다 또 날아가는 거 아니야. 나 또 이러다 벼락거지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분들이 있고. 근데 좀 이쪽 업계에 계시고 좀 현업에 계시고 이런 분들은 다 같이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아, 이거 진짜 뭔가 좀 굉장히 위험한 지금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